아, 이자들의 그 난동을 국민들이 언제까지 봐야 되는지 모르는데요. 덩달아 꼴뚜기가 뛰니까 뭐 망둥이가 뛴다고 그랬나? 뭐가 뛰니까 뭐가 뛴다는 속담이 있듯이 지금 추미애의 그 억지와 참 이런 거에 국민들이 지금 어이가 없어. 김어준이 또 이 사람들이 뭐, 김어준이는 지가 장관이야, 국회의원이야, 아니면 뭐야? 뭔데 지가 이렇게 날뛰고 그래요? 이번에는 문재인의 지지율이 좀 빠졌어요. 아, 그것도 저는 그것도 사실 진짜 여론조사라고 안 봅니다. 거기보다도 한 최소한 10% 이상 더 빠져야 돼요. 최소한. 그게 진짜 여론조사인데 뭐 하여튼 리얼미터 조사 결과에서 좀 빠지니까 이거 여론조사 잘못된 거 아니야? 전쟁난 수준인데 이러고 여론조사 튄 거 아니야? 이러고 방송에서 떠들었다네요. 아무리 문재인을 좋아하고 문재인에 딸랑딸랑 대도 지지율 좀 빠지니까 이게 여론조사 잘못된 거 아니냐고, 결과가 이상한 거 아니냐고 방송에서 날뛰는데요. 김어준의 이 사람이 모든 사람인데 이런, 이게 말하자면 국정을 농단하는 겁니까? 뭐 이 사람이 한번 계속 떠들면요, 여당 국회의원들도 받아서 같이 떠들고 그래요. 이 사람이 무슨 오피니언 리더야? 모든 사람인데 김어준이가 수염 기름은 다야? 머리 기름은 다야? 나도 어떻게 수염 기름은 뭐 좀 영향력 있어지는 거야? 오늘부터 길러? 머리도 어떻게 좀 이거 저 조국 저 깜빵 갈 때까지 계속 깎는다고나 해서 계속 깎고 있는데 어떻게 김어준처럼 길러? 그러면 나 영향력 있는 거야? 아니 TBS 라디오 이거를 김어준이 뭐 개인 방송도 아니고 이거 저 서울시가 운영하는 공영방송이에요. 아, 여기서 이제 진행을 맡겨서 돈도 이제 많이 벌고 그러는데 좋다 이거야. 그러면 어느 정도 눈치껏 해야지. 문재인을 빨아도 눈치껏 빨아야지. 어떻게 그냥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여론조사 리얼미터가 한 게 이제 국정수행 긍정평가가 전주보다 2.2% 내렸어요. 그래서 44%가 나왔는데 이것도 불만이래 김어준이. 그러면 네 원하는 대로 뭐 한 64% 나와야 그 다음엔 제대로 된 여론조사라고 할래? 44%도 저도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41%로 당선됐어 문재인이. 근데 지금 하는 꼬락서니가 당선될 때 지지율만큼 나올 것 같아? 그러면 최소한 31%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야. 근데 리얼미터기 때문에 우리가 오죽하면 리얼미터 여론조사를 오죽하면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? 구라미터라고 그러잖아요. 그 정도로 못 믿을 이 표본조사, 엉터리 같은 표본조사, 되지도 않는 여론조사 한다고 우리가 늘 비판하는데 거기에서도 빠진 걸로 나오니까 이거 가지고 시비를 겁니다. 부정평가가 51.7% 나왔어요. 1.6% 지난주보다 오른 거예요. 이 결과에 대해서 김어준이가 못마땅하다고 방송에서 리얼미터 근데 조사가 이거 가끔씩 튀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, 아니 대통령의 악재가 없었는데 왜 이렇게 튀는 게 나와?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은 튄 거 아니야? 이렇게 말했네. 아니 뭐 악재가 없었어. 다 악재였는데. 그러니까 지 눈에 보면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, 지 눈에 보면 문재인이 잘못하는 게 하나도 없었나 봐요. 아, 잘하는 건 뭐 있었냐? 다 악재였었는데 악재가 없었는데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냐요?
야, 나 참다 참다. 그래서 그러니까 그 방송에 나온 여론조사 관계자가 김홍걸 제명 결의도 있었고 뭐 악재가 있었다 그랬더니 그게 언제 때 이야기인데 <laughs> 이러면서 뭘 언제 때 얘기야, 최근 얘기지. 이 정신이 없는 사람 같아. 수염만 기르더니. 그러면서 그게 언제 때 이야기인데 수치는 맞고 해석을 하려니 기관에서도 애쓴다 이러면서 저는 결과가 튄 거라고 봅니다. 이렇게 계속 여론조사 빠진 걸 튀었다고. 그러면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합니다. 지지율이 빠진 것이 너무 큰 폭이었다. 2.2% 빠진 게 큰 폭이었대요. 문재인의 한 짓에 비하면, 더불어민주당의 한 짓에 비하면, 청와대에서 한 짓에 비하면 2.2% 떨어진 거는 큰 낙폭이 아니라 작은 낙폭입니다. 그런데 쥐는 너무 큰 낙폭이었대. 그러면서 전쟁이 난 수준으로 갑자기 빠졌으니까 이렇게 무식해도 진짜 너무 무식하다. 전쟁이 나면 대통령 지지율이 오히려 올라. 바보야. 국민들이 그래도 전쟁에서 이겨달라고. 남의 나라 못 보냐? 미국 같은 거 못 봐? 부시, W 부시, 아버지 부시 전쟁하기 전에는 지지율이 형편없었어요. 인기가 없었어. 이라크 치니까 어떻게 돼서 90% 가까이 여론조사 치고 올라가. 왜냐? 어떻든 당신 잘못은 나중에 따지겠다. 우선 이 전쟁 승리하라. 그래서 국민들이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야. 근데 문재인 지지율 빠지니까 이게 뭐 전쟁이 난 수준으로 빠졌다? 문재인이 전쟁을 일으켰으면 이런 식으로 빠지겠지. 그것도 이상하게 일으킬 리도 없지만 하여튼 이런 말도 안 되는 분석을 해요. 이걸 공중파를, TBS 공중파입니다. 그것도 서울시 자금으로 운영하는 그 공영방송 앵커로 떡 들어 앉아가지고 그저 하는 일이라곤 문재인 딸랑딸랑딸랑. TBS 문제 있어요. 거기 저 진행자들 패널들 보면 다 좌파 일색으로 깔아놓고 우파 다 잘라놓고. 저도 TBS에서 방송하다가 오래전에 잘렸죠. 박원순 시장 시절에. 뭐 저 잘린 거야. 그전 일이니까 그건 뭐 별거 아니고. 아니 이런 사람들이 다 틀어박고 저 공중파를 장악을 하고 여론을 막 조장하고 여론조사도 이걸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, 그러면 이거를 보는 사람들, 듣는 사람들은요, 방송을 이거 그냥 어영부영 넘어가는 사람들 많아요. 대깨문들은 또 환호하고. 아니 독재 독재 하면서 이런 것도 김어준이가 난동 부리게끔 만드는 것도 독재입니다. 김어준이가 뭔데 지가 오피니언 리더에, 지가 뭐 정치 쪽에 뭐 다년간 무슨 뭘 국회의원을 했어, 아니면 정치학을 연구를 했어, 뭘 했길래 이렇게 난동을 부려, 국정농단을 해. 네가 뭔데 입 닥치고 있어 좀. 여론조사가 뭐 전쟁난 수준으로 튄 거 아니냐. 문재인 지지율 2.2% 빠진 거 가지고 에라이 어떻게 이 정도까지 나라 온 만신창으로 만들어 놓는데도 문재인은 큰소리 뻥뻥 치고 아직도 우겨대고, 국민은 개돼지처럼 차량 시위 하지 말라니까 또 차량 시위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또 여론을 또 휩쓸려가고 이러니까 쟤네들은 그냥 계속 난동 부리고 계속 힘으로 옥죄고 이런 놈들 설치는 거예요. 우리는 계속 코로나 때문에 차량 시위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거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하면 안 돼. 1인 시위도 안 해야 되는 거야? 위축. 여기서 양분돼. 그러니까 쟤들이 가지고 노는 거야. 가지고 노는 판에 우리가 개돼지가 됐습니다. 이렇게 살 겁니까? 이렇게 살 겁니까? 여쭤보는 거예요. 답은 우리들이 해야 될 겁니다. 마치겠습니다.